아, 존나 춥네 진짜. 이씨. 아이 씨발 라이터. 아이씨. 라이. 야, 누가 또 이렇게 어? 아가리 또하게 따가리를 버리고 가셨어? 에? 이야, 씨발 라이터를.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운이 좋아요 내가. 응? 아, 뭐야 이거. 이씨. 다 탄 거 아니야? 아, 탔네. 아이씨 정말. 어? 찾았다.
아, 아이씨.
누구세요?
아, 지금 당신 막대기 때문에 넘어질 뻔했잖아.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앞이 안 보여가지고.
아, 진짜 짜증나게. 씨.
죄송합니다.
아, 다음부터 조심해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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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알아 저 이 새끼가 이거 이씨. 아나 이 새끼 진짜. 착하게 살아 이 새끼야 이씨. 야, 옛다 깽까.
아, 씨발, 이 새끼 뭐야? 아, 씨, 존나 아프네. 아, 정말. 아이, 씨발, 깜짝이야. 아이씨, 이 새끼 저거 씨발 족같은 라인 타줬네. 씨.
아나 이 새끼 진짜. 아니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이 있어요. 처음 맞기 전까지는. 아유 이 새끼. 아, 전화를 안 하는 거야 이거. 핸드폰 잊어버렸으면 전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이씨. 이게 지금 지문을 될 리가 없잖아 이게. 아유 씨. 오! 여보세요?
여보세요? 새나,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혹시 그때 그 일 때문에 그래? 아, 우리 새나가 오빠를 못 믿는 것 같아서 내가 기분이 좀 그렇네. 오빠가 얘기했잖아. 그 여자는 그냥 직장 동료라고. 집이 같은 방향이라 택시 같이 탔는데 내 옷에 토를 해서 그 친구 집에 가서 옷만 빤다는 게 잠든 거라고. 아, 근데 오 일이 지났는데 아직 지원금 안 들어왔니? 돈이 입금이 안 됐네.
아, 이 새끼 목소리만 들어도 개쓰레기 새끼네 이씨.
여보세요? 누군데 새나 전화를 받아? 너 누구야?
아, 나 이 씨발놈이 통성명은. 야, 이 새끼야, 너 목소리만 들어도 이 똥냄새가 난다 이 구린 새끼야. 야, 누구냐고? 뭘 내가 누구야? 나는 저기 그 저 그 어? 세라 남자친구다 이 씨발놈아.
좋은 말 할 때 우리 새나 바꿔라.
어머 어떡하니? 우리 세나 지금 샤워 중이라 전화 통화 힘들 것 같은데. 야, 너 그리고 너 좋은 말 할 때 다시는 전화하지 마라. 어? 한 번만 더 전화하면 콧구멍이랑 똥구멍 위치 바꿔버린다. 이씨. 전화하지 마, 이 개새끼야. 아, 나 이 새끼 이거 뭐지 이거? 아주 그냥 씨발 똥냄새가 진동을 하네 아주 그냥. 아, 나쁜 새끼. 내 냄새구나. 아이씨, 몰래. 아, 이 새끼가 진짜. 야, 이 새끼야, 전화하지 말라 그랬지. 너 진짜 내가 어? 콧구멍이랑 똥구멍 위치 바꿔줘? 군알이랑 궁알 위치 바꿔줘?
저기 제가 핸드폰을 잃어버려서 지금 그 폰 제 폰이거든요.
네? 네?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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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핸드폰, 어, 제, 제가, 가, 가, 제가 갖고 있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혹시 어디 계세요? 제가 핸드폰 찾으러 갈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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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제가, 제가 그 갈게요. 제가.
어, 아니에요. 제가 찾으러 갈게요.
아, 아이, 앞도 안 보이시는 분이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오실라고. 제가, 아니, 뭐 있어요.
저를 아세요?
그런 게 아무튼 있어. 예, 카프 커피숍 아시죠? 예, 글로 와요, 글로. 네, 가이 오면은 다 얘기해 줄게요. 예, 거기서 봐요. 오케이. 아씨, 그래. 전화가 진짜 됐네. 좆됐네, 이거. 아, 휴지가, 이게 씨발, 휴지가 없어. 야, 니네 그 또라이 사장년은 나이스.
안 나오신다던데요. 이게 뭔 냄새지?
아, 이게 오늘 뭐 자꾸 도와주네. 어?
감사해요. 제 핸드폰을 훔쳐간 거였구나.
조심하셔야 돼. 요즘에 이상한 놈들이 얼마나 많은데 조심하셔야지. 아, 어디 뭐 다치신 데는 없으시고.
네, 형사님 덕분에.
형, 아, 예, 뭐, 저, 그, 짭새로, 아니, 저, 민중의 지팡이로서 뭐 마땅한 일을 한, 한 거죠. 예.
아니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 뭘 또 감사까지. <clears throat> 그, 저, 그, 세라 씨는 그, 몇 학년 몇 반이에요?
네?
아, 그, 그게 아니라, 저, 나이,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 예.
아, 저 스물다섯 살이요.
와, 나랑 열다섯 살 차이가 나네.
승훈 씨는요?
아, 저, 저, 저요. 저, 저기, 저는 저기. 소띠! 예, 소띠.
소띠면 아, 스물여덟. 어, 경찰이 되게 빨리 되셨네요.
스물, 스물, 스물여덟이요?
네, 소띠. 아, 혹시 마흔이세요?
예, 맞아요. 스물여덟. 예, 스물여덟. 예.
<laughs> 아니, 저희 막내 삼촌하고 동갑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막내 삼촌.
네, 준빈이 삼촌이라고.
그, 혹시 그, 저, 명지고등학교 그 준빈이를 말하시는 건가? 그 옷 되게 못 입고 그 찌질한 새끼, 아, 그 찌질한 친구.
어, 저희 삼촌을 아세요? 아까 스물여덟 살이라고.
그 저 그 성 성이 그
임이요. 임준빈.
아, 그 제 저 저기는 저기 박가 박준빈이. 예.
아, 그러시구나.
<clears throat> 뭐 새나 씨 뭐 저기 뭐 따뜻한 거를 좀 좀 드실래요?
어, 제가 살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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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살게 제가.
어, 아니요. 제가 살게요.
제가 살게요. 제가 가만히 계세요. 예? 제가 살 테니까.
감사해요. 제가 사야 되는.
감사하다는 말도 좀 그만하시고 가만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또 하네 또.
<laughs>
에이구 참. 야 김구나, 달달한 거 어? 따시게 해가지고 두 잔 줘라. 어? 오씨, 뭐지? 아씨, 저 김준비 새끼 같은데.
어? 세나야,
준빈이 삼촌?
너 여기서 혼자 뭐해?
혼자? 아, 커피 사러 가셨는데?
커피? 아무도 없는데?
아, 어떡하지?
안 계셔? 가셨나?
와, 나 좆될 뻔했네. 스물다섯 살 임새나.